안녕하세요. 한국임업진흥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산림정보 다드림 시스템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산림정보 다드림 서비스는 개인 산주, 임업인은 물론 산림에 관심이 있는 일반 국민 모두가 다양한 산림정보를 필지 단위로 조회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특정 조건에 맞는 산림의 위치를 보다 손쉽게 찾아볼 수 있도록 지원하는 맞춤형 산림종합정보 시스템입니다. 먼저 다드림 시스템에 접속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드림 시스템에 접속하기 위해서는 한국임업진흥원 사이트 상단 임업서비스 메뉴에 산림정보 다드림 항목을 선택하신 후 다드림 서비스 실행하기 버튼을 클릭하시거나 홈페이지 메인 화면 중간에 산림정보 다드림 배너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보시는 화면은 산림정보 다드림 서비스의 메인 화면입니다. 다드림 서비스는 필지별 산림정보 서비스와 산림정보 분석 서비스, 임업 컨설팅 관리 서비스, 산림정보 커뮤니티를 제공하고 있으며 다드림 알림 항목에서는 서비스 사용법과 함께 발생하는 오류에 대한 해결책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필지별 산림정보 서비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지별 산림정보 서비스에 접속하시면 다음과 같은 지도 화면을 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산지의 정보를 살펴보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직접 지도를 보며 위치를 찾는 방법입니다. 마우스의 휠 버튼을 활용하시거나 우측의 플러스 마이너스 아이콘을 클릭해 지도를 확대하거나 축소할 수 있으며 마우스의 좌측 버튼을 클릭한 채 드래그하셔서 지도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지역을 찾으신 후 상단의 정보조회 아이콘을 클릭하시고 그림과 같이 마우스 커서가 변경되었을 때 원하는 지역을 클릭하시면 해당 지역에 대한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좌측 상단에 있는 통합 검색창에 주소를 직접 입력하는 방법입니다. 다음과 같이 검색창에 궁금한 산지의 주소를 입력하신 후 엔터를 누르시거나 돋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아래와 같이 검색 결과가 나타나게 되고, 우측의 지도 이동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해당 지역으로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지역으로 이동하고 역시 상단의 정보조회 아이콘을 클릭한 후 해당 지역을 선택하시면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내산 위치 찾기 기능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좌측의 검색기에서 먼저 시도를 선택하신 후 시, 군, 구 단위를 선택하고 읍, 면, 동, 리 단위 등을 선택하시면 보시는 화면과 같이 지도가 해당 지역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후 번지수를 입력하시고 아래에 보이는 검색하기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 해당 지역이 표시되고 위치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산지에 대한 정보는 주요 정보 항목과 상세 정보 항목으로 나뉘는데요. 먼저 주요 정보 항목에서는 적정 재배 품목, 적정 조림 수종, 임지 생산 능력, 지형 정보, 나무 정보, 토양 정보, 산사태 정보, 기후 정보에 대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세 정보 항목에서는 경영정보와 환경정보를 제공하고 있는데, 경영정보 항목에서는 적정 재배 품목, 적정 조림 수종, 임지 생산 능력, 소득 분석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으며, 환경정보에서는 나무정보, 토양정보, 기후정보, 산사태 위험에 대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측 위에 있는 토지정보 조회를 클릭하시면 해당 토지에 대한 근래의 공시지가와 이용 현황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그 우측에 있는 주요 정보 인쇄와 필지 분석 결과서를 클릭하시면 해당 정보에 대한 내용을 저장하시거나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
우측의 산림지도 탭을 클릭하시면 적정 재배 품목, 적정 조림 수종, 임지 생산 능력, 나무 정보, 토양 정보, 산사태 위험 등급, 임도망도, 기후 정보의 항목이 나타납니다. 먼저 적정 재배 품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정 재배 품목의 경우 약용류, 수실류, 산나물류, 약초류에 대한 가능지와 적지를 다음과 같은 색상으로 표시해주는 기능입니다. 각 하위 품목을 선택하시면 해당 품목별 재배 가능지와 재배 적지가 보시는 것처럼 화면에 나타나게 됩니다. 적정 조림 수종의 경우 해당 산지에 적합한 수종을 색상으로 보여주는 기능이며, 임지 생산 능력의 경우 해당 임지의 생산 능력을 1단계에서부터 5단계로 나누어 역시 색상으로 보여줍니다. 나무 정보의 경우 해당 산지에 대한 나무의 정보를 수종별, 경급별, 연급별, 밀도별로 보여주며, 토양 정보 역시 해당 지역의 토양에 대한 정보를 색상으로 제공해 주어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 외에도 기후 정보를 제공해 주어 해당 지역에 대한 월 최저기온, 월 최고기온, 연평균 기온, 연평균 강수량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산림정보 다드림 서비스의 필지별 산림정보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필지별 산림정보 서비스에서는 토지, 임목, 지형, 토양, 재배적지, 재배기술, 항공사진 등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정보를 검색하는 방법은 보시는 것과 같이 세 가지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